근데 또 없어도 충분해요. 아이고 우리 쌍슈 동생 어서와라. 쌍슈씨 어서와라잉. 밥은 묵나이? 반갑고. 또 형이 여기 또 응? 힘들게 올라오셨는데. 제가 너무 설명하기가 재미가, 아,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. 형님들 호텔 그것도 맞아. 그냥 보는 것보다는 이제 그게 더 플러스가 돼. 더 재밌어. 근데 우리 형님들은 약간 요런 마인드지. 우리 형님들은 이제 그런 게 있으면 내가 못 먹어야 재밌어. 소리 질러. 나침반 떴다 이. 야.